Drive와 driving에 대한 차이점 모르겠다면은 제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어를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면은 여기를 클릭해서 프랭크쌤과 함께 하시죠. 자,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단순하게 썼다는 소리는 동사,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walk 라는 단어가 있어요. 얘는 그냥 걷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walk to school 이라고 하면은 나는 걷는다 학교로. 이거의 의미는 그냥 보통 학교 갈 때 걸어가요 라는 내가 보통적으로 하는 나의 성향, 습관을 의미합니다. 그에 비해서 walk 뒤에 ing가 붙으면은 하고 있는 행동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walk는 동사입니다. 그럼 walking은 동사가 아니다. 왜냐? 동사 뒤에 ing가 있으니까 동사는 아니야. 그래서 얘가 명사처럼 쓰일 수도 있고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어요. 명사처럼 쓰이는 걸 동사인데 명사처럼 쓰니까 동명사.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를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랍니다. 이런 문법 용어는 중요하지 않다. 다만 이것만 기억하다. 자, walk, 걷다. 그냥 걷다. 보통 걷는 거예요. 나는 서울에 걸어서 가. I walk to Seoul. 학교에 걸어가. I walk to school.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여러분 지금 저 늦었어. 늦었어. 뛰고 있죠? 지금 제가 뭐가 있습니까? run이 아니에요? 하고 있는 거에 초점을 두니까 ing를 써서 running. I am running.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 개념만 잡으면 여러분 쉽게 갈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앞에서 I am running 이라고 했죠. 그 이유는 running은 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 진짜 동사처럼 쓰는 비동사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개념만 잡으면 돼요. 근데 우리가 단어는 많이 알고 있는데 말이 안 나오는 이유는 뭐냐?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이게 walk를 써야 되는지 walking을 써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계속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나는 학교로 걸어간다. 어떻게 말할까요? 보통 하는 나의 석, 성향이니까 I walk to school. 지금 학교로 걸어가고 있어. 걸어가고 있어.
얘는 I walk가 아니라 하고 있는 거니까 walking으로 바뀝니다. 그럼 얘는 동사가 아니죠. 앞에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 I일 때는 이 be가 am으로 바뀐다. 그래서 I am walking to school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만 알고 있으면은 모든 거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Go. 가다죠. 나는 집에 가. 저녁 여덟 시에. 한 보통 여덟 시가 되면 집에 갑니다. 성향이에요. I go home at eight p m 뭐 하고 있어? 집에 가고 있어. 가고 있는 거죠? I am going home. 요 차이점. 그래서 아, go는 동사인데 going은 동사가 아니구나. 요 개념만 머릿속에 넣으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Drive. 뭡니까? 운전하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회사에 운전해서 간다. 보통 운전해서 회사 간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I drive 가는 방향이니까 to work 이렇게 쓰란 소리입니다. 근데 아, 피곤해. 말 시키지 마. 왜? 운전 중이야. 운전 중이야. 지금 하고 있다는 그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I am driving. Don't talk to me. I'm driving. 요겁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는 이 ing 자체가 그거 하는 것 자체를 말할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drive 하면은 운전하다. driving 하면은 운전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운전 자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거는 힘들어. Driving 이거 자체예요. Is difficult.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fish 하면은 낚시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물론 물고기도 되지만, 하지만 여기서 ing가 붙으면 fishing. 낚시를 하고 있는 순간도 얘기할 수 있지만 낚시하는 그 자체를 fishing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jog라는 이 단어 들어봤죠? jog가 뭐예요? 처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뛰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여기서 ing가 붙어서 jogging 하면은 가볍게 뛰는 것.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걸 그냥 조깅이라고 하죠.
이걸 그냥 명사처럼 쓴 겁니다. 이게 상황에 따라서 명사가 될 수도 있고 그냥 하고 있는 행동을 설명하는 단어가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계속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직접 알아가야 됩니다. 자, 보시죠. Wait for가 있어요. Wait for. Wait for는 누구누구를 기다리는 겁니다. 나는 아침에, 아니 아침이 아니죠. 저녁에 항상 내 남편을 기다려. 남편을 항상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성향입니다. 습관이에요. I always wait for my husband in the evening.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I always wait for, 보통 하는 습관, 성향이니까 동사를 그대로 써야 된다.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친구 기다려. 친구 기다려. 어떻게 말할까요? 우리가 영어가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아, 친구 기다려 이 뜻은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요거를 생각하고 바꿔주는 연습을 계속해야 돼. 우리는 한국어를 공부를 안 하고 지금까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영어로 바뀌는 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친구 기다려 하고 있는 거니까 I am waiting for 친구. 친구는 몇 명입니까? 한 명이면은 a friend. 여러 명이면은 friends. 내 친구를 기다리면 my friend. 이렇게 바꿔주는 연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그냥 친구 기다려를 얘기하지만 영어는 뒤에 거 a friend냐, friends냐, my friend냐 이것까지 반드시 잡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처음부터 개념을 못 잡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제대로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셔서 저와 함께 유료 강의로 제대로 공부해 보시죠. 자, 어쨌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Waiting for. 기다리고 있는 거죠. Who are you waiting for? 넌 누구를 기다리고 있니? I'm waiting for Frank. He is not here. 여기 없어. 이렇게 알아야지만 아는 것만큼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listen to가 있어요. listen. listen은 귀를 쫑긋 세우고 이렇게 듣는 겁니다. 듣는 거. 근데 여러분 지금 음악이 흘러나오죠? 음악이 흘러나왔어. 음악 듣고 있어. 어떻게 표현할 거야? 음악 듣고 있어. Listen to가 좋아요? Listening to가 좋아요? 여기선 듣고 있는 거니까 아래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I am listening to music. 여러분과 내가 서로 알고 있는 음악을 듣고 있다면은 the music. 이 the는 서로 알고 있을 때만 쓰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음악 모르잖아요. 무슨 음악 듣는지 우린 몰라. 그러니까 I am listening to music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단어를 그리고 문장을 공부했을 때 그걸 외우는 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아, I am listening to the music과 I'm listening to music 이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 I listen to music, I am listening to music 두 개에 대한 차이점, 언제 ing를 쓰는지 머릿속에 개념을 잡아야지만 성인들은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정말 중요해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계속해요. 나 운전 안 하고 있어. 그럼 운전 안 하고 있어. 어떻게 말해요? 안 하는 거는 이 driving, 안 하고 있으니까 driving이에요. 그 앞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운전하고 있으면 driving, 운전 안 하고 있으면 not driving. 어렵지 않죠? 그럼 나 운전 안 하고 있어. 그렇죠. I'm not driving. Are you driving? No, I'm not driving. Are you waiting for me? No, I'm not waiting for you. 이렇게 쓰는 겁니다. 비동사 뒤에 not을 쓰라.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waiting, 기다리는 거죠. 안 기다리니까 그 앞에다가 not만 붙이면 돼요. 여기 not이 있어. not 넣고 기역자도 몰라. 그 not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해야지만 내가 자유롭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됩니다. 나는 일요일에 보통 교회가 그냥 보통 가는 거니까 어떻게 말할까요? 나는 보통 교회가 I usually go to church. 일요일에 on Sundays. 자, 여기서 보시죠. On Sundays. S가 붙은 이유 왜 붙었을까요? 여러분, 보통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한 달에 한 번 교회를 가지 않아요. 주말마다 갑니다. 일요일마다, 주일마다 가요. 그러니까 S, 일반적인 일요일을 말하는 S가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지만 그 다음부터 여러분이 외워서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특히 성인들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나 지금 교회 가고 있어. 교회 가고 있는데 어떻게 말해요? 교회 가고 있는데? 그렇죠. 가고 있는 거니까 I'm going. 이 ing가 나올 줄 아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 I'm going to church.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규칙 반드시 기억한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을 갖고 많이 쓸 일이 있을 거예요. 이해를 하고 말을 하지만 여러분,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게 성인들의 학습 방법이다. 저와 함께 제가 십오 년 이상의 성인을 정말 많이 가르쳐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체계적으로 확실하게 여러분 영어를 공부하고 싶다. 저를 믿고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셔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